벨킨이 첫 스피커로 드비알레 기술을 담아서 나왔잖아요. 삼십구만 구천 원, 저는 전혀 아깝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드비알레니깐요. Bonjour. 안녕하세요, 세다리TV의 세다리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벨킨에서 출시한 사운드폼 엘리트 하이파이 스마트 스피커 플러스 무선충전 Acoustic by 드비알레입니다. 벨킨에서 이번에 사운드 부분으로는 처음으로 출시한 스피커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벨킨이라는 메이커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진성 애플, 벨킨은 시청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애플에서 나오는 각종 액세서리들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링크시스라는 네트워크 회사도 운영 중이고요. 처음에는 벨킨에서 스피커가 나왔다길래 좀 의아했어요. 그런데 벨킨에서 요즘 세계에서 가장 호평을 받고 있는 드비알레란 메이커랑 같이 파트너십을 맺어서 같이 공동 개발을 했다는 거예요. 드비알레라는 회사는 프랑스에서 이천칠 년도 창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프랑스의 상징 에펠탑을 가지고 옆에 나란히 놔두고 있어요. 아무튼 드비알레는 하이파이 오디오 부분에서 굉장히 세계적으로 유명한 회사이고 팬텀이라는 스피커를 주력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 팬텀이라는 스피커는 수백만 원 하는 굉장히 고가의 스피커입니다. 하지만 벨킨에서 이번에 드비알레랑 파트너십 삼아서 이 제품을 만들었잖아요. 우리는 수백만 원에 호가하는 드비알레의 기술력을 삼십구만 구천 원에 만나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제 언박싱 하면서 제품의 간단한 소개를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 리뷰 끝까지 보세요. 자, 언박싱 하기 전에 상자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상자의 정면입니다. 측면입니다. 후면입니다. 측면입니다. 여기 보시면 벨킨이라는 상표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 Acoustic by 드비알레라고 되어 있죠. 사운드폼 엘리트 기기를 보시면 여기 위에 사선으로 되어 있는 곳에 휴대폰을 올려놨어요. 이 스피커는 고속 무선 충전이 된대요. 애플의 아이폰이나 삼성 갤럭시는 최대 십 와트 고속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케이 구글이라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구글 홈 어플을 설치하시고 사운드폼 엘리트 이 본 기계랑 연동시켜 주시면 구글 어시스턴트, 즉 구글에서 제공하는 에이아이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간단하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드비알레 스피커 사운드 기술을 탑재했고, 두 번째로 구글 에이아이 인공지능 탑재, 세 번째로 아이폰이나 삼성 최대 십 와트까지 무선 충전이 가능하다는 거죠. 저는 항상 이 봉인 라벨 뜯을 때 제일 설레요. 오늘도 찰싹! 이 박스가 인체공학적도 아니고 스피커 공학적으로 이 내부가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꺼내볼 것은 벨킨의 설치 가이드고요. 이런 식으로 아주 상세하게 설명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설명서 다른 쪽이고요. 그리고 박스 중앙에는 본체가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제가 살살 꺼내 볼게요.
이것도 설명서인데 간단한 조작 방법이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뒷면이고요. 그리고 요게 하나 떼내면, 아, 이것은 전원 어댑터네요. 뭐 이런 것도 들어있고요. 전원 어댑터입니다. 충전기가 제 손바닥만하게 크네요. 충전기의 스펙은 지금 카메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사운드폼 엘리트 제품의 마감 상태는 벨킨에서 만들어서 그런지 굉장히 정교하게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기본 플라스틱 소재에 외부는 패브릭 천으로 이렇게 감싸져 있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하는 이 거치대 쪽에는 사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굉장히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가 붙어 있습니다. 실리콘 소재가 여기 아래부터 요 위에까지 휴대폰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굉장히 섬세하게 잘 만든 부분을 볼 수 있고요. 이 전원을 꽂고 제품 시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벨킨 사운드폼 엘리트에 전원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전원을 넣으니까 이렇게 네 개의 엘이디에서 불이 오는데 이게 구글 로고랑 똑같은 색깔이에요. 구글 어시스턴트 지원한다고 이렇게 디자인을 제작한 것 같습니다. 벨킨 센스 있어요. 여기 터치 메뉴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요거는 블루투스 페어링 버튼 삼 초 이상 누르시면 되고요. 중앙에 이거는 음악을 재생하고 멈추고 하는 버튼, 플러스는 볼륨 up 버튼, 마이너스는 볼륨 다운 버튼, 이거는 마이크 음소거 기능입니다. 양쪽에 구멍이 두 개 나 있죠. 이게 마이크입니다. 이제는 고속 무선 충전이 잘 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이폰이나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최대 십 와트 고속 무선 충전이 가능하고 기타 큐아이 지원 스마트폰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참고로 아이폰 십이 미니 같은 경우에는 제품이 너무 작기 때문에 무선 충전이 안 된다고 합니다. 현재 스마트폰과 페어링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과연 벨킨에서 출시한 사운드폼 엘리트 하이파이 스마트 스피커는 드비알레의 기술력을 접목시켰다고 하는데 과연 스피커의 성능이 어떤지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뮤직 스타트! 어, 소리 좀 높일게요.
Yeah. 요즘엔 나 손에 들지도 않던 사랑 노래 가사가 들려 나 왜 이래. 내 플레이리스트에 맞지도 않게 설렘 가득해 흥얼거려 매일. 이게 진짜 되는 거였어. 나도 모르게끔 자신이 바뀐다는 거. 나도 절대 믿지 않았어. 누굴 보는 순간 한눈에 빠진다는 걸. 얼굴에 미소가 번지고 난 너에게 빠져 번지. 왜 이러는 건지 알 수도 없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널 마주치지. You make me feel so high. 넌 나를 높 곳 데려가.
일단 제 느낌은 정말 음질이 좋아요. 이 스피커의 대표 기술은 드비알레의 push push dual woofer인데요. 양쪽에 있는 우퍼의 진동을 제거하고 동시에 강력한 저음 베이스를 표현하는 거죠. 보통 이 정도 베이스가 나오면 책상에 진동이 오기 마련인데 진동을 거의 못 느끼고 또 베이스는 강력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는 드비알레의 대표 기술이죠. 스피커 액티브 매칭 기술이라는 건데요. 이 기술은 특허를 받았어요. 원음이 왜곡되지 않고 거의 똑같이 전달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벨킨 사운드폼 엘리트는 기본적으로 스마트폰에 구글 홈이라는 어플하고 연동을 해놔야 되기 때문에 휴대폰을 치운 상태에서도 오케이 구글, 농담 하나 알려줘.
아재 개그 나갑니다. 천하장사가 타고 다니는 차는 무슨 차일까요?
몰라.
으라차차.
라차차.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개그를 쳐주고요. 구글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탑재를 해서 이 스피커 자체만으로도 휴대폰과 연동만 해놓으면 구글 어시스턴트가 가능하다는 거죠. 제가 휴대폰 전원을 끄고 여기서 구글 어시스턴트가 잘 작동되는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블루투스가 끊어진 소리예요. 저는 아까 구글 홈 설정할 때 지니 뮤직이랑 연결을 해놨거든요. 오케이 구글, 지니 뮤직에서 아이유의 좋은 날 틀어줘.
네, 알겠습니다. 아이유의 좋은 날 말씀이시죠? 지니 뮤직에서 재생할게요.
오케이 구글, 멈춰. 시청자 여러분, 제가 아이유 노래를 틀게 되면 저는 노란 딱지를 받아서 수익 창출을 못하게 돼요. 그래서 앞에 잠시만 들려드린 거예요. 오케이 구글, 지니 뮤직에서 마이클 잭슨의 Heal the World를 재생해줘.
마이클 잭슨의 Heal the World 말씀이신가요?
음.
지니 뮤직에서 재생할게요.
오케이 구글, 멈춰. 어, 굉장히 똑똑하죠. 예, 끄라니까 바로 꺼버리네요. 어. 오케이 구글, 영어로 반갑습니다가 뭐야?
말씀하신 표현을 영어로 알려드릴게요.
Nice to meet you.
오, 똑똑해. 오케이 구글, 프랑스의 수도는 어디야?
프랑스의 수도는 파리입니다.
오케이 구글, 내일 날씨 알려줘.
내일 부산의 최고기온은 십칠 도, 최저기온은 십일 도이며 곳에 따라 구름이 끼겠습니다.
이렇게 휴대폰이 꺼져 있는 상태인데도 정말 구글 어시스턴트 작동 잘하죠. 시청자 여러분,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벨킨 스피커 리뷰를 앞에 다 만들어 놓고 이제 마지막으로 리뷰하는 건데요. 제가 쓰는 마이크가 이 소니 녹음기예요. 이 소니 녹음기가 이 스피커의 소리를 다 담아내지 못해서 너무너무 아쉬웠어요. 실제로 들으면 더 좋은데 하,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결국에는 나도 비싼 마이크를 사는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크기는 굉장히 콤팩트하지만 소리는 정말 엄청나게 커요. 그리고 수백만 원에 호가하는 드비알레 스피커의 기술을 벨킨이 첫 스피커로 드비알레 기술을 담아서 나왔잖아요. 삼십구만 구천 원, 저는 전혀 아깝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드비알레니까요. Bonjour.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